스포츠의 중심 스포진코리아의 김진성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미리 보는 월드시리즈라는 주제를 갖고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측 하단에 무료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내일 한국 시간으로 10월 21일 월드시리즈가 열리게 됩니다. 내셔널 리그를 대표하는 LA 다저스와 아메리칸 리그를 대표하는 탬파베이 레이스의 7차전 월드시리즈는 여러가지 의미에서 뜻깊은 월드시리즈라 하겠습니다. 그리고 월드시리즈를 지켜보는 팬들 입장에서는 경기 못지않게 그 외 여러가지 소식들을 알고 월드시리즈를 본다면 더욱 재밌는 월드시리즈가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과연 이번 월드시리즈에는 어떠한 재밌는 것들이 숨겨져 있는지, 그리고 어떤 관점에서 월드시리즈를 보시면 재밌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번 그 월드시리즈 우승은 각 팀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A다저스 같은 경우는 그 32년 만에 그 대권 도전이라는 데가 가장 큰 의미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1988년 그 토미 라소다 감독이 이끄는 LA 다저스가 우승한 이후에 LA 다저스는 번번이 그 우승의 문턱에서 좌절을 하고 이번에 이제 우승을 하게 되면 32년 만에 우승이 되겠습니다. 네, 반면에 그 1998년에 창단한 탬파베이 레이스는 이번 그 월드 시리즈가 두 번째 그 대권 도전입니다. 2008년에 이제 지구 1위를 차지하고 그 대권에 도전했으나 실패를 했고, 이번에 우승을 하게 되면 1998년 창단 이후에 첫 우승입니다. LA하고 템파베이 같은 경우는 그 이번 시즌에 지역에 연고를 두고 있는 메이저리그 다른 종목이 이제 우승을 했습니다. LA 같은 경우는 최근에 끝난 그 NBA 파이널에서 LA 레이커스가 우승을 차지함으로써 농구팀이 우승하는 그런 그 즐거움을 맛봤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반면에 이제 탬파베이 레이스 같은 경우도 템파베이에 연고를 두고 있는 NHL의 템파베이 라이트닝스가 역시 우승을 차지해서 템파베이 같은 경우도 종목이 우승을 하는 그런 그 뜻깊은 해를 맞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과연 이제 그 데이브로버츠 LA 다저스 감독이 월드 시리즈의 한을 풀 수 있을까 하는 것이 또 이번 월드 시리즈에서 지켜볼 관심사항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로버츠 감독 같은 경우는 2017년, 2018년 연속으로 해서 이제 월드 시리즈에 올랐던 그런 명장 감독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월드 시리즈에 다시 진출을 하게 됐는데요. 사실 이제 이번 월드 시리즈에서 LA 다저스가 우승을 하지 못하면 앞으로 이제 언제 또 우승을 하게 될지 모르는 그런 상황에 또 놓이게 됐습니다. 이제 선수들도 나이가 많고 또 다른 팀들도 이제 전력 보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올해가 이제 또 절호의 찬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제 데이브로버츠 감독도 한 번도 오르기 힘든 월드 시리즈에 이제 세 번이나 오른 만큼 이번 월드 시리즈에서 이제 과연 LA 다저스가 우승을 차지하고 그리고 월드 시리즈에서 어떤 징크스를 가지고 있는 데이브로버츠 감독이 그 징크스를 말끔히 깨고 세 번의 도전 끝에 이제 우승을 통해서 명실상부한 그런 명장 <clears throat> 대열에 오르는지를 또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관심사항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클레이튼 커쇼 선수가 그 시즌의 징크스를 말끔히 이제 날릴 수 있을 것이냐 하는 것도 이번 월드 시리즈에서 이제 지켜볼 그런 상황이라고 하겠습니다. 클레이튼 커쇼 하면은 이제 뭐 그 LA 다저스의 명실상부한 에이스이자 MLB 전체에서 가장 뛰어난 그 투구력을 보이는 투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포스트 시즌에만 가면 약해지는 모습을 보였던 이제 클레이튼 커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커쇼 같은 경우는 이제 통산 시즌 그 성적이 175승 76패, 평균 자책점이 이제 2.43입니다. 그리고 이제 올 시즌에도 6승 2패, 평균 자책점 2.16으로서 정규 시즌에서는 그 항상 2점대의 그 자책점을 보이고 있는 그런 뛰어난 피칭을 보여준 선수라고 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포스트 시즌에만 진출을 하면 굉장히 이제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커쇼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커쇼는 이제 이번 포스트 시즌까지 포함을 해서 통산 35경기에 나서 11승 12패, 그리고 평균 자책점 4.31을 기록을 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이제 정규 시즌 그 자책점이 2.43인 것에 비하면 거의 2배에 가까운 숫자라고 하겠습니다. 그만큼 이제 커쇼 선수가 포스트 시즌에서 약점을 보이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이번 그 포스트 시즌에서 과연 이제 커쇼가 그동안의 징크스를 깨고 월드 시리즈에서 어떤 활약을 할지를 또 지켜보는 것도 굉장히 흥미있는 관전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번째는 어찌 보면 이제 한국 분들한테는 가장 이제 그 관심 사항이 아닌가 싶습니다. 템파베이의 그 최지만 선수가 이제 얼마큼 활약을 할 것이냐, 이것이 이제 어떻게 보면 한국에 있는 메이저리그 팬들에게는 가장 관심사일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최지만 선수 같은 경우는 이제 타자로서 한국인 최초의 월드 시리즈에 진출하는 그런 영광을 안았습니다. 그런 만큼 이제 최지만 선수가 월드 시리즈에서 얼마큼 활약을 하는지가 한국 팬들에게는 가장 그 또 관심사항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최지만 선수 같은 경우는 정규 시즌에는 좀 부진한 활약을 보였습니다. 2할 3푼, 홈런 3개, 16타점, 16득점에 이제 그쳤는데요. 포스트 시즌에서는 거의 2할 9푼, 그리고 2홈런 4타점 5득점을 기록을 했고요. 리그 챔피언십에서는 홈런을 치고 빠단을 하는 등 굉장히 강렬한 그 인상을 한국 팬들 그리고 메이저리그 팬들에게 주었습니다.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그 최지만 선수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이제 그 뭐 좌타자, 그 좌투수가 나올 경우에는 출전 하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과연 이제 그 템파베이에서 선발로 얼마큼 뛸 수 있느냐 여부에 따라서 이제 굉장히 그 활약 여부도 결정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이제 포스트 시즌에서 그 강렬한 인상을 보였고 또 강렬한 활약을 했기 때문에 월드 시리즈에서도 또 중용이 되고 적인 찬스에서 대타로 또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지켜봐야 될 상황이 뭐냐면 1차전 승리한 팀이 이제 과연 우승을 할 것이냐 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이제 월드 시리즈가 115번이 열렸는데요. 1차전 승리한 팀이 이제 72번이었고요. 그래서 확률적으로는 62.6%를 기록을 했는데, 과연 이제 이번에도 1차전 승리한 팀이 과연 우승을 차지할 것인지 이거를 또 지켜보는 것도 굉장한 흥미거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2017년 같은 경우는 LA 다저스가 1차전 승리를 했기 때문에 당연히 이제 우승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1차전까지 가는 접전 끝에 휴스턴 애스트로에게 져서 실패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과연 이번에도 1차전 어느 팀이 승리를 할 것인지, 그리고 그 승리한 팀이 결국은 우승을 해서 우승 확률 62.6%가 과연 맞는 숫자인지, 아니면 이제 야구라는 게 살아있는 그런 생물이기 때문에 야구에서 확률은 그저 참고일 뿐 절대적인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증명을 하는 것인지를 또 지켜보는 것도 하나의 흥미거리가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LA 다저스는 1차전 승리를 잡기 위해서 클레이튼 커쇼를 이제 선발로, 탐파베이는 타일러 글래스노를 1차전 선발로 냈습니다. 그래서 각 팀의 두 선수들이 1차전에서 얼마큼 뛰어난 호투를 보이고 1차전을 잡는지에 대해서 한번 지켜보는 것도 저희가 월드시리즈를 보는데 흥미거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내일부터 시작이 되는 월드시리즈, 미리 보는 월드시리즈라는 제목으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 좋은 방송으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